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저를 초창기부터 구독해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봉고데기 영상을 한번 올렸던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이 조회수도 꽤 나오고 새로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제가 지금 그 영상을 보니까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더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새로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먼저 이쪽 머리를 3등분으로 나눠줍니다. 턱선을 따라서 넣습니다. 넣고 머리카락을 이쪽으로 돌려줘요. 여기 이 부분을 잡고 돌려줍니다. 돌려주면 은색 판이 앞으로 나왔죠? 3초에서 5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바로 밑으로 뺍니다. 그럼 이제 다시 똑같이 여기를 잡아주고 돌려줍니다. 이 은색 판이 앞으로 나왔죠? 여기서 3초에서 5초 기다려줍니다. 이 집게로 찝찝찝찝찝찝찝찝 하면서 그냥 아래로 빼줘요. 은색 판이 그대로 밑으로 내려갔죠? 찝찝찝찝찝찝찝 하면서 컬을 이렇게 모아서 한번 이렇게 식혀주고 이렇게 컬을 이제 손으로 이렇게 풀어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됩니다. 뒤에 있는 머리를 가져와서 반으로 나눠줍니다. 똑같아요. 넣어주고 은색판이 앞으로 나오면 스탑! 기다려줍니다. 빼주고 다시 돌려주기. 은색판이 앞으로 나왔죠? 기다려주고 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찝 이렇게 됐죠. 구겨주고 풀어주고. 벌써 두 개나 했어요. 이제 마지막 하나 합시다. 넣고 돌리고 은색판이 앞으로 나왔죠? 빼고 다시 또 돌리고 은색판 기다려주고 찝찝찝찝찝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브러쉬로 한 번에 풀어줘도 잘 섞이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이제 반대쪽도 해볼게요. 제가 오른쪽 영상만 찍다 보니까 왼쪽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왼쪽은 내가 아무리 오른손잡이여도 오른손으로 어떻게 모양을 내려고 하면 그게 더 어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렵겠지만 왼손으로 연습을 하자. 그게 가장 자연스럽다. 여기도 똑같이 3등분으로 나눠줍니다. 왼손으로 고데기를 집습니다. 넣고 은색판 앞으로 나왔죠? 기다려주고 바로 빼가지고 다시 돌려주고 은색판 기다려주고 이렇게 나왔죠? 넣고 돌리고 은색판 아래로 빼주고 한 바퀴 더 돌리고 은색판 컬이 나왔죠? 여러분 벌써 마지막이에요. 넣어주고 돌려주고 기다려주고 아래로 빼주고 한 바퀴 더 돌리고 은색판 팁팁팁팁팁 뭉쳐주고 지금 거의 80%는 됐어요. 두상이 예쁘신 분들은 이렇게만 해주고 나가도 예쁜데 저는 두상을 조금 커버해줄게요. 여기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을 식혀주세요. 다시 또 중간 부분도 살짝 들어서 고데기를 넣고 열을 준 후 위로 왔다 갔다 해주기. 이 앞부분은 귀 뒤로 넣을 건데 둥글게 떨어지게 앞부분을 잡아주고 넣어서 아까는 위로 뺐지만 지금은 약간 사선. 바로 모양을 잡아줘야 돼요. 자세가 조금 이상한데 이렇게 열을 식혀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쪽은 됐어요. 먼저 같은 방법으로 여기 두상 살려줄게요. 열 주고 위로 빼기 왔다 갔다.
열 주고 위로 빼기. 왔다 갔다. 이제 여기 앞머리 넣어서 살짝 이쪽으로 왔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넘겨주세요. 약간 긁는 듯이 하면서. 그럼 이제 이런 볼륨이 생겼는데, 그리고 여기 제일 긴 머리 잡아서 탈탈탈 털어주면은 이 짧은 머리들이 떨어지죠. 돌리고 은색판 빼고 슉 해서 넘겨줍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이거 한번 익혀두면은 진짜 평생 쓸 수 있는 거니까 꼭 익혀두세요. 안녕!